바이오주들이 굉장히 선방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렇게 답답했던 셀트리온이 어제 오늘 어우 저는 이렇게 살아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 오늘 또 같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알테오젠, 알테오젠도 최근에 강했잖아요.
네.
네, 지금 여기서 더 볼 수 있는 배경 어디에 있다라고 보세요?
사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아이알을 저희 지점에서 이제 하게 되면서 좀 공부를 위한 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, 사실 지난주 수요일 날 사실 일단 기사가 먼저 나왔죠.
네. 어.
이제 바이오 이번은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이제 추가 기술 이전 기대에 대한 일단 부분이 얘기가 나오면서 좀 바닥을 다지고 좀 급격하게 상승한 부분은 있습니다. 일단 그 이유가 이제 이 회사의 어, 알트 비포라는 이제 바이오 플랫폼이 좀 시장에서 좀 부각을 가지고 있는데요. 실제로 예전에 알테오젠이 이제 이, 삼 년 전에 이제 급등했던 이유가 기존에 지금 이 어, 플랫폼이 어, 첫 번째 기술 이전을 했을 때 일조 사천억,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어, 빅파마의 기술 이전했을 때 약 사조 오천억에 대한 기술 이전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이 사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이 년간 어느 정도 임상이 지연됐다는 부분이 있었는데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reopening이 되면서 이제 제약회사들에 대한 빅파마들의 투자가 나오게 되면서 이번 실제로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좀 이런 플랫폼에 좀 관심을 조금 많이 가진 회사들이 실제로 많다고 하고 있고요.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이미 물질 이전 계약을 통해 가지고 흔히들 빅파마 네 군데가 어느 정도 시기가 어, 올해 하반기에 기술 이전 기대를 할 수 있다는 여력 때문에 좀 시장에서 좀 크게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실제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일조 사천억, 사조짜리 계약이 나왔던 만큼 올해 초에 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일조 이천오백억이 계약이 나왔으니까 어떻게 보면 올해 최고의 계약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알테오젠에서 나올 수 있지 않냐는 좀 시각 때문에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, 실제로 이 알트 비포 같은 경우가 우리가 흔히 정맥 주사를 맞는 바이오 의약품을 이제 피하 주사로 변형시키는 플랫폼입니다. 실제적으로 전 세계에는 이제 할로자임 회사와 이제 알테오젠 두 개밖에 없는데, 할로자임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이에 대한 이제 빅파마와 독점 계약을 할 수 있는 반면에 오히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비독점 계약을 통해 가지고 똑같은 항암 치료제를 여기에 피하 주사를 변형시키는 플랫폼을 어, 다른 회사도 똑같이 또 계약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인 어, 어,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실제로 아까 네 개라고 말씀드렸지만 이번 바이오 유에스에서 추가적으로 다른 회사들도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래서 최근에 이제 신금투나 뭐 키움증권, 최근에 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제 조금 앞에 말씀드렸던 빅파마에 대한 어, 이름을 좀 언급한 회사가 있습니다. 실제로 누구나 알, 알 수 있는 회사이고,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번 계약을 통해 가지고 그의 valuation 자체를 조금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, 실제로 현 가치가 이조 오천억까지 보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 또 최근에 또 추가로 나왔던 게 알트 어, 엘나인이라고 해서 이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자체가 최근에 또 글로벌 삼상에 대한 좀 가속화를 좀 하반기부터 지금 얘기를 계속 나오고 있는데, 일단 자회사인 알토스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제형 특허를 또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실제적으로 아일리아를 가지고 있는 회사들보다 빠르게 임상을 진행할 수 있다는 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회사 가치만으로도 다 따졌을 때 실제 팔만 원 가격대는 목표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라는 일단 목적하에 있지만은 지금 물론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. 하지만은 바이오 쪽 관련해서 조금 최근에 에이비엘바이오 같이 올라갔던 이유가 그동안 바이오 플랫폼 회사들에 대한 수급이 좀 어느 정도 괜찮다는 면에서 오늘 이 종목을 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
오히려 시장이 안 좋을 때 아예 기대가 없었던 바이오 쪽에서 선방을 해주고 있는데 알테오젠 뭐 호재를 지금 반영하고 있는 중이고 조금 더 반영할 수 있는 여지에 대해서 또 오늘 관련한 내용 자세하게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. 네, 지금 시장이 그래도 낙폭을 또 줄여가고 있습니다만 또 어느 정도 수급에 대한 여파는 염두에 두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힘든 변동성의 장이지만 또 오늘 이슈와 함께 종목까지 짚어주신 두 분은 여기서 이만 보내.